안녕하십니까, 이기자입니다. HLB 주주 여러분, HLB 라이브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계속해서 정보 듣고 있는 상황인데요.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상승 나올 것 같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오늘 영상에서도 썸네일만 보셔도 제가 수상한 점 좀 포착했고 제가 여러분들께 오 퍼센트 상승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 퍼센트 상승은 지금 이 주 전에 나왔던 상승보다 더 큰 상황, 상승이고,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세력주를 매매함에 있어서 이 앞전 양선의 이 밑에를 깨지 않으면 제가 매수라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좀 웨지 패턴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웨지 패턴의 끝자락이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돌파할 수 있는 돌파 구간 자리인데 이 앞전 캔들 보시면 양음, 양음 패턴이 나오고 있어요. 양선, 음선, 양선, 음선 이런 식의 패턴 나오고 있고, 제 현재 이평선들 보시면 오 일 이평선, 십 일 이평선, 이십 일 이평선 이렇게 지금 정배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주가 상승 탄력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렇게 올라가지 않으면 안티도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도 조심스럽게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 같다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양음, 양음양 패턴 나오기 전에 이런 캔들이 이렇게 나오고 위에서 거래량 없이 움직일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정확히 예측해 버렸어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약한 하락 두 번 나온다고 말씀도 드리긴 했는데 약한 하락 두 번 나오진 않았어요. 어저께 같은 경우 영 점 육삼 퍼센트 약한 하락이 나왔지만 그저께 같은 경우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마감해 주었습니다. 근데 이런 그림 자체는 여러분 제가 아까 웨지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약한 거래량으로 힘을 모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패턴 안에선 트랩을 주거나 내려가는 척하고 올리거나 아니면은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양봉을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보시면 저항 구간대가 있죠. 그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앞전 장대 양봉의 밑에 선을 깨면 손절이다 라고 말씀드린 거고, 손절대라고 말씀드린 거고, 일 차 목표가 백이십일 선, 이 차 목표가 육십일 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저께 이, 이 첨단 제약에서도 이 굉장히 의미 있는 상승 나왔었죠. 그럼 결국은 제약바이오 쪽으로 또 돈이 들어온다는 건데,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굉장히 많아요. 거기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코스닥 제약바이오 차트 한번 보실게요. <clears throat> 자, 주봉 기준입니다. 이 쌍바닥 찍고 나서 상승 탄력 나오고 있어서 어, 상승 나오고 나서 이 주가 단숨에 반락하고 다시 N자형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런 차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라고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 있어서 HLB 가지고 있는 지금 호재들 어떤 게 있나요? 제일 중요한 거, 이 칠월 이일 날, 이 칠월 이일 날 있을 FDA 미팅 있고요. 근데 여러분 FDA 미팅이 만약에 무산된다 하더라도 이미 거기에 대한 하락분들이 다 선반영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많이 줄일 수, 줄이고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줄이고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라는 부분 굉장히 긍정적이고, 만약에 FDA 승인 관련해서 좋은 결과 나왔을 때, 클래스 일이 지정되고 좋은 결과 나왔을 때 한 번 더 장대 양봉 줄 수 있다. 이런 부분. 또 어떤 부분이 있죠? 현재 미국이 중국 때리기 계속하고 있죠. 왜 미국이 중국을 때리나요? 미국은 우크라이나 동맹이죠. 중국은 러시아랑 동맹국인데 미국의 십일월 달에 대선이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 두 나라의 어느 정도 휴전이 이어져야 다시 재선될 확률이 높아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중국 때리기를 이렇게 계속하고 있는 건데 중국을 정확히 타격하지 못한 이유 뭐죠? 항암제 때문입니다. 이 모든 항암제 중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수출하고 있고 구십 퍼센트 정도 유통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호재를 받을 수 있는 회사, 어떤 회사죠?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회사들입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연준에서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한다 발표를 했어요. 이십이 년, 이십사 년도 안에 한번 금리를 한번 인하할 거라고 이미 발표했고, 이런 부분 다 어떻게 됐죠? 전부 다 올라갈 수 있는 재료들이다 이겁니다. 올라갈 수 있는 명분들입니다. 과거에 보시면 HLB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기사를 자극적으로 내서 단숨에 주가 상승 견인시켰어요. 이렇게 올라갔던 이유, 리스, 리보세라닙이랑 관련도 있지만 여러분 공매도에서 쇼키스, 숏스퀴즈가 진행됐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또 어떤 호재 있나요? 금융위에서 공매도를 삼월 삼십일일까지 연장하겠다 발표했어요. 이런 부분들 수많은 호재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악재 있나요, 여러분? 아니면 HLB 실적이 적자인가? 아닙니다. 지금 모든 포커스 맞춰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내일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갈 거 제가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장대 양봉 나오기 전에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HLB 주가 추천해드렸어요. 오월 이십칠일 날 정확히 추천해드렸고요. 오만 칠백 원에서 분할로 매수 들어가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세력은 외국인인데 외국인의 이탈 흔적이 없었어요. 지금까지도 팔백만 주 이상 물량 가지고 있고요. 단기 목표 오만 오천백 원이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단기적으로 찍었고요. 자, 이런 부분들 시장을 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준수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주식을 볼 때는 이 세 가지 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첫 번째 여러분. 자, 첫 번째, 이 주식을 여러분들이 실력이 뛰어나신 분이든지, 첫 번째 실력. 자, 두 번째 뭐죠? 자, 두 번째, 경험이 많으신 분들. 자, 세 번째, 저 여러분들이 마인드 컨트롤 되는 분들, 줄여서 쓸게요. 마인드 컨, 마컨. 마인드 컨트롤 되시는 분들인지 이런 부분이 다 갖춰져 있다 하면 여러분들께서 어떤 한 종목 백 퍼센트 들어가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초보이신 분 많잖아요. 엠티에스 사용하시잖아요. 모바일 이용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많은 정보 알아보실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 정리본 드리는 거고, HLB 오늘 오 퍼센트 올라가며 있어서 이 기자의 대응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일 번, 일 번이라고 문자 주시고요. 여러분 숫자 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일이라고 숫자만 한 글자 주시면 여-, 기기자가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에 항상 타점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현재 이아이알 보고서 공식 발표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자, HLB 주주 여러분 현재 많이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지금 각종, 각종 이 악성 찌라시들 굉장히 많이 돌고 있고, 자, 이럴 딴 그러한 그 이런 찌라시에 절대 속 흔들리면 안 되고, 자, 지금부터 정확한 정보 알려드릴 거고요. 항서제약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보안 요구서한 수령했었죠. 자, 지금 현재 내부적인 검토 끝났고 HLB 공식 전달할 예정이에요. 자, 지금, 지금 상황을 좀 삼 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일 단계가 미해결된 facility 결함 내용 확인하는 시간이죠, 여러분. <clears throat> 자, 이 단계 결함 보완 후 이 제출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에요. 자, 삼 단계 제출 후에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판단을 할 거예요. 자, 클래스 일이면은 자, 이 개월 안에 승인을 하고, 클래스 이면 최장 육 개월 안에 승인. 자, 클래스 일이냐 이냐 이거는 에프디에이가 이 판단을 달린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지금 현재 상황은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미해결된 facility 결함 내용 확인하는 시간.
<clears throat> 작년에 이 삼성에서 삼성 바이오의 경우에도 이 정기실사 케이스이긴 했는데, 자, FDA 서류평가 통해서 이 개월 보름 만에 자, 브이아이아이 최종 확정된 경우 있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워닝 레터 받게 되면 행정조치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는 경우다. 이, 버, 이 부적격 <clears throat> 등급실사 과정에서 발견된 관찰사항에 이 행정조치가 유효하다라는 판단이 되면 이 워닝 레터로 연결이 되는데 오해해야 합니다. 근데 이게 언제 나오느냐? 파이널 리뷰 때 이미 나와야 돼요. Reject 상황이기 때문에 FDA 업무 절차상 파이널 리뷰 때 이미 워닝 레터로 알려야 했다. 자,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죠. 이 항서제약도 공식적으로 입장을 표명한 상태고, 그래서 씨알아이가 이 FDA 지금 발행된 것은 이 브이브이, 이 브이아이아이, 즉 지적사, 이 관찰은 되었지만 행정조치 없이 회사에서 해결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는 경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아이알 관련해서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 그건 이미 결정이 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워닝 레터로 연결이 되지 않았잖아요. 그 이유가 뭡니까? 이 효능과 이 안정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제가 수차례 강조드리고 있고 이게 증명이 됐죠. 네, 여러분, 여러분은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 현재 에프디에이에서 근무하고 있는 지인이 있습니다. 자, 지인이 의외로 빠른 시일 내에 승인이 날 것 같은 긍정적인 분위기라고 전해왔고, 제가 지금 현재 모든 인맥, 또 모든 정보통 통해서 항서제약 측의 정보를 듣는 게 있어요. 지금 상황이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 아니에요. 긍정적인 상황인데 혼란을 야기하는 이 찌라시 게시판글 너무 많아요. 절대로 흔들릴 이유 없고요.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다 여러분께 일일이 말씀을 못 드리지만 방에다가는 전부 업데이트를 해놨죠. 그렇죠. 자, 만약에 항서제약의 공식 발표 좀 늦어지게 된다. 월요일 주가 위아래로 좀 흔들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정말 지금 빠른 정보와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하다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언론보다 빠른 실시간 고급 정보, 앞으로의 급등 재료와 실시간 대응 전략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이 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에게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만 나가던 히든 종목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낮이건 밤이건 상관없이 문자로 일 번 또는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가족방 링크 보내드리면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반드시 입장하셔가지고 정말 현명하게 대응하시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 현재 무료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 히든 종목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당장 잡아야 되는 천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가능한 히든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히든 종목은 브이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 유료로 나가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히든 종목 무료 전환으로 했고요. 히든 종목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최소한 세력의 매집이 이 일 년 이상, 일 년 이상 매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장기 이평선이 하락을 끝내고 우상향 쪽으로 상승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기업의 강력한 재료와 모멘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그저 그런 재료면서 재료의 가치에 따라 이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수익을 노리는 종목을 말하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린 히든 종목들 보시면, 자, 엔캠 일월부터 시작해서 단기간 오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역시 보시면 이 일월부터 단기간에 이 육백 퍼센트 상승 나왔고요. 자, 필옵틱스 바닥권에서 시그널 나오면서 단기간 사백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제로전기 이 바닥권에서 제가 이 바닥권에서 알려드려서 사백 퍼센트, 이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상당의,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러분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여러분 돈방석에 앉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에 돈방석 앉아보신 분들 종목 검색도 해보시고 하셨을 텐데 이 히든 종목이 왜 히든 종목이신지 좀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히든 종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셨고 검증이 끝났습니다. 자, 히든 종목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하시고요. 만약에 내 계좌가 지금 손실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계좌 손실에서 계좌 수익으로 바뀔 수 있는 계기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밤이건 낮이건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자, 제 개인 번호 위에 보이시죠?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호로 여러분 구독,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또 해주시게 되면은 이 시세에 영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오백 분, 오백 분에서 천 분 사이로 신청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저 이 기자와 함께 이 제 구독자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저에게 많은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런 분들은 반드시 영상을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내 계좌에 손실이 크신 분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상승을 하는 분들, 마지막으로 현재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이 시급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먼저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이 가족방에서는 무료 추천 종목으로 대원전선이 나갔어요. 사월 삼일 종가 천사백칠십 원에 매수를 진행해서 사천구백오십오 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삼십육 퍼센트의 엄청난 상승을 나왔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을 오월 달에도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제가 매수가 비중, 목표가 전부 잡아놨고요. 이 계좌의 예상 수익률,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와 목표가 대비 사백십팔 퍼센트 나옵니다. 이 종목의 차트를 보시면은 일 차 상승 이후에 이 충분한 가격 조정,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고 지금부터 다시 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이슈 같은 경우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현재 접촉을 하고 있고 곧 칠천억 원대 단독 납품 계약 체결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로 국내 대기업과 엠앤에이로 잡아놓긴 했지만 이 엠앤에이가 진행이 안 돼도 최소 지분 투자까지는 확증이 되어 있는 상태로 이 종목 같은 경우 재료 노출이 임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떨까요? 이 정보가 빠른 외인과 기관 연기금 측에서 폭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수급 현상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기업의 실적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매년 백 퍼센트씩 증가를 하고 있으며 자산 총계와 자본 총계 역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시장에서는 저평가로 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해당 종목 같은 경우는 영상에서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게 되면 수익까지의 이 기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으면서 가장 중요한 선취매 의혹 때문에 이 종목을 받아보시는 방법은 공일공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정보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가족방으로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이 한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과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간이 정말 없습니다. 이 시간이 늦을수록 수익은 줄어들게 됩니다. 지금 바로 영상 잠깐 정지하시고 팔삼칠육 팔육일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빠르게 종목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